네, 삼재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여러분. 자, 이천이십사 년이 이 갑진년입니다. 그러면은 이게 인묘진년 이렇게 왔죠. 이천이십오 년이 되면 이제 삼재띠가 바뀌는데 을사, 이제 병오년, 그리고 정미년이죠. 자, 이천이십이 년, 이십삼 년, 이십사 년은 우리 신자진, 그러니까 원숭이띠, 음, 그리고 쥐띠, 그리고 용띠가 삼재였다라고 하죠. 그럼 이천이십오 년부터는 뭘까요? 해묘미. 그러니까 음, 돼지띠, 토끼띠, 양띠 이렇게 띠로 이야기를 하죠. 어, 띠로 봅니다. 띠로. 하지만 제가 봤을 땐 이 글자가 이렇게 있는 분들, 특히나 이제 띠에 있는 분들이 이제 삼재다라는 건데, 삼재라는 거는 이 세 가지 재난을 이야기해요. 그래서 천재, 뭐 천인지 이렇게 해서 세 가지 하늘의 것, 그리고 땅의 것, 인간관계의 것, 이런 것들이 조금, 어, 잘못될 수 있고 사고수가 있다라는 건데, 사실 이거는 옛날 방식이다라는 것이에요. 그러면은 우리가 여러분들이 조금 알아듣기 편하게 이야기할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이 있는가? 그래요. 십이 신살로 보는 것입니다. 신살로 한번 봐볼게요. 우리 해묘미, 음, 돼지띠, 음? 그리고 토끼띠, 양띠, 이렇게 해묘미라는 거는 이 삼합이죠. 그래서 이 사, 오 미년을 맞이하는 것은 여러분들 십이신살로 역마살, 그리고 육해살, 화개살을 맞이한다라는 것입니다. 역마살, 육해살, 화개살을 맞이하면 어떤 심리가, 어, 발동을 하고 어떤 일들이 발생을 할까요? 자, 일들이 발생한다라는 것은 우리 심리가 어떠냐에 따라 다 다른 거거든요. 자, 그 전에 우리 해묘미를 가지고 계시는 그 사주팔자, 예, 주인공들이 또 사주에 이 두 글자를 가지고 있다. 어, 내가 돼지띠인데 묘월에 태어난 뭐 갑목이다, 이렇게 볼 수 있죠. 그럼 두 글자를 가지고 있잖아요. 해묘미 중에. 어, 여러분들이, 응?
토끼띠인데 내가 어? 해월에 태어났다라는 분들, 음. 그리고 여러분들이 토끼띠인데 해월에 태어나고 또 정미일주다 이런 분들, 이러면 세 글자가 다 있죠. 어, 이렇게 삼합의 글자, 해묘미 글자가 두 개 이상 있는 분들은 이 삼재의 어, 적용률이 좀 더 높다라는 거예요. 그럼 삼재는 뭐냐? 뭔데 자꾸 나쁘다 그러냐? 그럼 한번 봐볼까요? 음, 역마살, 육해살, 화개살이다라는 거죠. 이때는 어, 역마살 흔히들 알죠. 이동한다라는 거. 육해살 이렇게 하면은 사람들과의 관계성, 그리고 화개살은 무언가를 정말 끝내야 되고 덮어야 되는 그런 상황. 흔히들 십이운성, 십이신살을 인생으로 비유하죠. 인생에서 이렇게 그래프가 올라갔을 때를 장성살 이러고, 그쵸? 그 다음에가 이제 반안살, 반안살이 되면은 음, 어, 직급은 높아지는데 여기서는 좀 전략가, 아시겠죠? 그런 쪽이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정치로 따지면은 당의 원로 이 정도인데 반안살 다음에가 역마살이다. <laughs> 근데 우리가 이제 백 세 시대를 살다 보니까 아직 역마살까지는 힘이 남아있다. 음, 이런 거거든요. 음. 그런데 인생으로 비교하면은 역마살, 육해살, 화개살은 이렇게 가면 좀 내리막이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십이신살로 봤을 때는 좀 내리막이다라는 건데 무조건 안 좋은 것이 아니라 음, 이때에 마음이 좀 조급해진다라는 거예요. 어, 내가 이제 이직을 하느냐. 그렇죠. 여러분들이 이제 몸이 좀 안 좋아요. 예를 들어서, 그리고 이제 퇴직을 해야 돼요. 그러면은 어, 뭐 먹고 살지? 이런 걱정. 그러니까 이직, 이게 전업, 그렇죠. 이런 데 대한 마음이 조급해진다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삼재다. 조급해지면은 뭔가 사고수가 늘어나죠. 여러분들 약속 시간에 좀 늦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차를 운전해 가는데 혹은 걸어가도 마찬가지고 막 신호를 무시하고 싶은 막 그런 생각들, 은근히 한번 잠깐 무시하고 너무나도 잘 아는 길이어서 또 갔다가 사고가 날 수가 있다. 음. 그래서 조급함을 없애면은 더 좋아지는 개운법이 있어요. 음. 그리고 이 역마살, 육해살, 화개살, 삼재가 들어올 때는 분명히 여러분들 주변이나 여러분들의 습관 중에 반드시 버려야 할 것들이 있어요. 이것들을 못 버리는 또 미련이 있어요. 이거는 사주 구성에 따라 다른데 이 미련 때문에 화를 자초할 수가 있다라는 것이에요. 무언가를 내가 반드시 놔야 되는데 어, 아깝다. 예를 들어서 음식이 남았는데 아깝다 그래서 먹었다가 배탈 나는 그런 상황이 벌어진다라는 거예요. 음, 그래서 이거를 제살이라고 그러는 거예요. 여러분들 제가 좀 감기가 들어서 약간의 예, 목소리 상태가 좋지 않은 점 양해 좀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두렵다라는 거예요. 이제 내가 퇴직하고 두렵다. 어, 그러면 사실은 이 역마살, 육해살, 화개살 들어오기 전에 잘 나갈 때 준비를 해놨어야 되는 거예요. 장성살 들어왔을 때. 예. 그리고 어, 사주에서 이제 인성으로 먹고 산다 그러잖아요. 인성. 이거는 내 자격증, 내가 건물을 하나 사가지고 임대업 이런 걸 하는 거예요. 다 늙어가지고 이제 일하기 좀 빡센 거예요. 역마살, 육해살. 그러다 보니까 무릎도 다치고 허리도 다치는 거다. 그래서 잘 나갈 때 준비해야 된다. 지금 이 영상을 만약에 이천이십사 년에 주, 보신다면은 빨리 뭔가를 준비해 놓으셔라. 보험 늘어나라. 이런 것들. 삼재가 무조건 나쁜 거는 아니에요. 사주 구성에 따라 다른데 만약에 이 해묘미 중에 이 두 글자 이상 있으신 분들은 반드시 그런 기운이 있다. 만약에 내가 이혼을 한다. 음, 이혼을 하려 한다. 근데 나 혼자 잘 살 수 있을까라는 그런 어떤 의구심 이런 것들이 있다. 그래서 역마살, 육해살이 왔을 때 사실은 이때 과감하게 역마살이 왔을 때는 무언가를 놓는다. 손을 놓는다. 왜냐하면 육해살이 있을 때는 이거를 역마살이 들어왔을 때를 들삼재라고 해요. 들삼 들어간다. 그리고 육해살이 왔을 때를 예? 그러니까 이십오 년, 이십육 년, 이십칠 년으로 보면 이십오 년이 들삼재고 이십육 년이 눌삼재다. 들삼재 때 뭘 하지 않으면은 이십육 년에는 그냥 내가 아유 대충 그러고 눌러 살고 말지 뭘. 어, 좀 후회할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이때 너무 안주하게 된다. 내가 매너리즘에 빠지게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래서 이 들삼재 때가 이십오 년도가 여러분들 을사년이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옮길 거 있으면 옮기고 버릴 거 있으면 버려야 되는 우리 해묘미 사주에 가신, 가지신 분들이에요. 저도 사실 이게 두 개 있어요. 그러면 여러분들 이 십이 년 전에 어땠는지를 한번 보면 되는 거예요. 이천십삼 년도 뭐 이천십사 년도 이때 안 좋았던 것들 생각해 보시면 돼요. 이때가 계사년, 갑오년, 을미년이거든요.
그런 거를 반복 안 하시면 된다라는 겁니다. 오히려 이때 발복할 수 있어요. 자, 그럼 이때 날삼재로서 화개살로서 이때는 뭔가 확실하게 무언가를 끝내줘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지금, 지금 만약에 이직을 한다, 전업을 한다, 그럼 준비하시면 돼요. 지금도 늦지 않은 거예요. 너무 조급함을 없애고 받아들인다. 또 내가 늙었다, 내가 새치머리가 난다, 그런 거 염색하면 되는 거고, 아니면 그냥 흰머리로 살면 되는 거예요. 받아들이는 자세, 이걸로 성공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내가 하고 싶은 거를 한다. 내 것을 한다. 내가 하고 싶은 것. 그거는 뭐냐면 남의 눈치를 보지 말고요. 자, 해묘미 띠가 사오미가 왔을 때 또 게다가 불의 기운이에요. 너무 뭔가 급하게 막 벌리려고 하지 마시는 거는 있어요. 하지만 적어도 자존심, 자신감을 가지고 내가 하고 싶은 거하고 남의 눈치 보지 않는다. 그리고 내가 늙는 것, 어? 나의 어, 처해진 환경, 우리 집이 못 산다. 어, 그런 거 받아들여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결과적으로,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역마살, 육해살, 화개살은 누구나 조급해지기 마련이고 뭔가 쪼그라들 수도 있는 그런 때예요. 다 그렇지는 않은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사고수가 높아지는 것이에요. 그래서 그 전에 준비를 해놨으면 좋겠지만 그게 안 된다라고 한다면 이 삼재 때에 준비하면 되는 거예요. 공부하고, 음, 내가 취할 수 있는 거 취하고 버릴 거 버리면은 분명히 잘 될 수 있어요. 예, 오히려 기회다라는 거예요. 자, 삼재만 볼 것이 아니라 여러분들에게 뭐 편관이 들어올 수도 있는 거고, 그렇죠. 이 화의 기운이 들어오잖아요. 여러분들한테는 관일 수도 있고 재일 수도 있고 이 십성으로도 다 이렇게 믹스해서 사주풀이를 해야 되는데, 삼재 여러분들이 좋아하고 좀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기 때문에 저는 이렇게 설명을 드렸고, 예전에 또 영상도 찍어놨었어요. 역마살, 육해살, 화개살은 내 마음의 조급증을 버리는 것이 답이다 라고 이렇게 간단히 한번 풀어봤습니다. 여러분들 해묘미, 돼지띠, 토끼띠, 양띠 분들 어, 항상 자신감을 가지고 여러분들 위주로 생각을 하셔야 되는 거예요. 남의 눈치 보지 마시고 또 받아들일 수 있는 환경은 받아들여야 되는 것입니다. 그럼 대박 날 수 있습니다. 자, 삼재에 관해서 간단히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러분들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